오늘은 마태복음 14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먼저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1절에 보시면 그때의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랬습니다. 헤롯 안티바스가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이 헤롯 왕이 전에 세례 요한을 죽였는데 예수님의 능력을 보니까 이거는 세례 요한이 살아난 거다. 부활을 믿은 게 아니고 귀신을 믿은 것입니다. 이 억울하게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나서 저 예수를 통해서 지금 역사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웠겠습니까? 3절에요. 전에 헤롯이 그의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그 동생 빌립의 아내를 빼앗아 가지고 이 헤롯 왕이 자기 아내로 삼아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는 이 세례 요한이 그건 잘못이다라고 지적을 했다는 것입니다. 왕이 하는 일에 대해서 잘못을 지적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잘못하면 죽는데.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것을 거듭해서 지적을 했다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5절에 헤롯이 요한을 죽이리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그랬습니다. 세례 요한이 계속 지적하니까 그거 잘못 아니냐, 왜 그렇게 하냐 막 하니까 죽이고 싶은데 많은 무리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두려워서 죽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요, 세상 왕인데도 두려운 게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귀신도 두려워하고 자기가 죽였으니까 보복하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많은 무리들 사람들도 두려워하고 혹시라도 막 데모가 일어나지 않나, 민중이 폭동을 일으키면 로마 황제가 자기 왕권을 빼앗아 버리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걱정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6절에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의 생일날 그 새로운 들어온 부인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는데 아주 멋지게 췄나 봅니다. 7절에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참 이 왕이니까 권력을 가졌다고 뭐든지 내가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그 소녀에게 네가 원하는 대로 내가 다 들어줄게, 사람들 앞에서 맹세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허영심에 찌든 인간입니다. 이것이 세상에 뭔가 좀 권력을 가졌고 있다 하는 사람들이 자칫하면 이런 데 빠지기 쉽습니다. 하나님 모르면. 8절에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그 여인이 새로 들어온 왕의 부인이 이 세례 요한이 되게 미웠나 봅니다. 자기가 왕이 되는 걸 반대했기 때문에. 그걸 자기 어린 딸에게, 그 소녀에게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 하라. 얼마나 참 악독한 짓을 저지릅니까? 9절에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그거에 근심이 됐지만은 맹세한 것 때문에 사람들 눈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들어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에요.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11절에요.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참 비참하게 세례 요한은 그 인생을 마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2절에요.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예수님이 그 소식을, 세례 요한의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5,000명을 먹이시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13절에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온지라. 이제 세례 요한을 따르던 사람도 다 예수님을 따릅니다. 14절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그 따라오는 무리들이 그냥 따라오겠습니까? 다 어디가 몸이 아프거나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런 사람들이 예수를 따라왔습니다. 왕이나 뭐 힘 있는 돈 있는 사람들 별로 따라 안 왔어요. 근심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세상에 문제가 있어서 자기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무리들이 많이 따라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예수님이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불쌍히 여겼다. 이것은 그냥 아이고 안 됐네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느끼면서 그들의 고통과 아픔에 대해서 정말로 안타까워하고 동정했다, 아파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자, 예수에게는 그런 능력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5절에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먹게 하소서. 그랬더니 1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면 제자들의 마음에 무슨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뭐가 있어야 주죠. 우리가 가진 것이 없는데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하고 하나님이신 예수하고의 차이입니다. 17절에요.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18절에요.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19절에요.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그랬습니다. 꼭 마지막 성만찬 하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주시면서 이것이 내 몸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생명의 떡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말씀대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잔디 위에 사람들을 앉혀요. 한 50명씩 또 여기도 앉히고 저기도 앉히고 질서 있게 받을 준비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 성경에 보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모세의 인도 따라 광야를 갈 때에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먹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 모세보다 더 뛰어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것을 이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출애굽 때 자기 백성들을 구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땅에 고통받는 무리들, 사단의 종살이하는 그 백성들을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20절에요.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충분히 먹고도 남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21절에요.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여자 어린이 합치면 한 2만 명 정도가 먹고도 남아서 그 풍성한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능력이십니까? 예수의 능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22절에 보면요, 이제 물 위로 걸으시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자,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니까 무리들이 예수님을 떠나려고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예수님만 따라다니면 뭐 근심 걱정이 없겠네. 병도 고쳐주고 먹을 것도 해결해주고 안 떠나려고 하는 걸 억지로 보냅니다. 제자들은 너희들 먼저 배 타고 저 건너편 마을로 가거라. 내가 무리를 보내겠다. 이 무리들은 예수님을 막 왕으로 추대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왕이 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를 피하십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부귀영화 누리고 왕이 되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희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3절에요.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자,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분이면 자기 능력을 인간 같으면 육신의 욕망을 가진 분 같으면 자기를 자랑하고 내세우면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나를 높여 이럴 수 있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철저하게 아버지의 뜻만을 행하려고 하고 예수님도 뭐하러 가셨다는 것입니까? 지금 기도하러 가셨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은혜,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자기의 그런 인간적인 어떻게 보면 육신적인 생각을 죽이고 철저하게 아버지의 뜻을 따르려고 자기를 낮추시려고 기도하러 가셨다는 것입니다. 자, 24절에요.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배를 타고 먼저 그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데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림으로, 저 건너편 가야 되는데 그 건너편에서 바람이 막 불어옵니다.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25절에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여기서 밤사경은 새벽 3시부터 6시 사이입니다. 그 저물었을 때, 저물기 시작할 때 배 타고 건너갔는데 바람 때문에 건너편에 가지도 못하고 계속 고생하고 힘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말씀에 순종해도 고난이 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고난 가운데에서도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람이 거슬리니까 아이고 안 되겠다, 우리 그냥 이 바람 따라 배를 돌려버리자. 그러면은 다시 왔던 길로 그냥 돌아가기는 쉬웠을 것입니다. 돛단배였기 때문에. 그런데 그들은 건너가라 하신 그 말씀에 따라 끝까지 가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26절에요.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그랬습니다. 아니, 그렇게 막 고생하고 있는데 바다 위로 누가 걸어와요. 그래서 제자들은 뭐라고 그랬다고요? 유령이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걸어올 수가 있겠느냐 생각을 못한 것입니다. 물 위로 어떻게 사람이 걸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유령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걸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걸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모든 자연 만물까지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27절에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서 나니라고 하는 것은 구약성경에서 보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출애굽기에 말씀하셨죠. 그 말씀입니다. 나는 나다. 그러니까 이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28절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29절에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오라 하니까 또 믿음으로 순종합니다. 그래서 걸어서 가는데 30절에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자, 무엇을 보니까 빠져버립니까?
바람을 보니까. 예수를 믿고 바라보고 갈 때는 물 위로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풍랑이 일어나서 바람이 치니까 바람을 보니까 빠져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도 그런 줄로 믿습니다. 여러 가지 풍파, 시험, 문제가 우리 앞에 닥쳐올 때에 예수를 바라보고 기도하면 우리는 그 문제와 시험, 풍랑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못 바라보고 바람을 보고 문제를 보면 우리는 문제 속에 빠져 죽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소리 지르니까 31절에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그랬습니다. 왜 의심하였느냐? 왜 믿지 못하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는 예수가 계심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우리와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로 함께 계신다. 예수 그리스도는 전능자요 우리의 구원자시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을 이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2절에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예수님이 베드로와 함께 이제 배에 오르니까 바람이 잔잔케 되어더라. 예수님이 오시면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역사하시면 참된 평안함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풍랑이 잔잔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3절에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제자들이 이제사 예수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오병이어 행할 때도 아직 잘 제대로 믿지 못했어요. 여기서야 아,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은혜와 능력을 체험해 가면서 이렇게 믿음이 단단해가고 성숙되어 감을 믿습니다. 제자들도 그랬다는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가서 또 배반하고 도망가지만은 그 믿음이 자라나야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34절에요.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 건너편 마을에 이르니, 35절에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36절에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다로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정말 믿음으로 손을 대는 자는 낫는 역사가 나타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는 그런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병만 낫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예수님은 죄 사함 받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 백성 삼는 것, 구원하는 것이 더 큰 목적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자이심을 믿음으로 두려움이 사라지고 믿음으로 은혜를 체험하고 어떤 여러 가지 시험이나 문제도 해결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왕 헤롯이라도 근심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오늘 예수께서 아버지 이 땅에 오셔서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로 어떤 염려와 두려움과 걱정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을 증거하시는 귀한 사건을 오늘 만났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심을 오늘 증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고 바라보 의지할 때에 참으로 우리의 삶에 풍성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오병이어의 놀라운 역사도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바라봄으로 아버지, 아버지 우리의 삶의 문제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 해결자이심을 깨닫고 그렇게 아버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아버지의 시험이나 문제나 풍랑이나 그런 것 바라볼 때는 두려움과 염려가 찾아와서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가 없을 때에 주 예수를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아버지여, 하나님의 능력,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게 하시고 주여, 주여 우리가 풍랑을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참으로 우리의 삶이 믿음의 삶이 되며 승리의 삶이 되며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이 되어 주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란 사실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여 또 파도를 바라보고 바람을 바라봐도 우리 아버지 우리 죽은 자 가운데 빠져갑니다. 아버지 빠집니다. 그러나 아버지 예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부를 때 주님 아버지 회복시켜 주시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놀라운 은혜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